두려움과 설레임 막 이런 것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그 눈빛을
저희들이 또 돌아, 그 걸어갈 수 있는
합니다.
뭐 관객 그러면은 회사의 방.
그냥 이런 느낌이에요.
And she's burning it down. This.
눈이 좀 많이 높아지셨다고 해야 되나?
와일드카드를 써서 제가.
클라이맥스를 갈수록 고음이 너무 좋아서 전 되게 깜짝 놀랐고, 일단 뭔가 여자분들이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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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엄청 많이 많이 엄청나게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이에요.
Yeah, I really want.
누가 합격하고 누가 떨어질지 모르겠다고 저한테만 말해주시면 안 돼요? 합격했는지.